아무래도 중국이 이렇게 내수가 안 좋으면 수출로라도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당분간 중국 위안화의 약세도 어느 정도는 좀 불가피하지 않느냐.
네. 그렇죠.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중국의 디플레가 반드시 모든 국가들한테 다 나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인플레가 굉장히 높은 문제가 있는데요.
그렇죠.
중국이 이렇게 위안화를 약세로 해가지고 싼 중국 물건들을 막 이렇게 퍼뜨리게 되면은 선진국의 물가 중에 특히 주로 중국의 물가를 수입을 하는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일부 공산품의 물가는 조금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중국의 디플레 또는 중국의 수요 부진이 지금 상황에서 물론 장기적으로야 중국의 큰 수요가 둔화가 되는 것이 악재이긴 합니다만은 적어도 올해 하반기 그다음에 내년 상반기까지를 봤을 때 인플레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게 반드시 저주는 아니다.
음. 음. 유진투자증권 리서치센터의 허재환 상무 모셔봅니다. 상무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제는 상무님으로 네 불러드리는데요.
아, 네.
약간 아직까지는 어색하지 않으세요?
네, 많이 어색합니다.
<laughs> 그러세요. 그래도 이제 익숙해지셔야죠. 네, 허재환 상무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자, 중국 얘기를 좀 오늘 집중적으로 여쭤본다 말씀드렸습니다. 뭐 컨트리가든 비구이위안에 대한 얘기는 많이들 이제 다들 아실 거고요.
네.
항생지수에서 이제 제외가 됩니다. 제외되기로 결정이 됐고 이거 시행이 되는 건 이제 다음 달 사 일부터로 알고 있고, 여러 가지로 뭐 중국발 리먼 얘기까지 비유가 되고 있고요.
네, 네, 네.
상당히 좀 리스크, 위험감이랄까요? 뭐 이게 좀 높아지고 있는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전반적인 상황을.
네. 뭐 사실 좋은 상황은 아닌 거는 분명한 것 같고요.
네. 음.
근데 상당히 좀 심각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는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사실 이제 헝다그룹 사태를 통해서 저희가 중국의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아진 거를 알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이후에 이제 사실 중국 정부가 여러 가지로 이제 부동산 시장을 달래기 위한 조치들이 좀 나왔고, 중국 부동산 시장은 그러니까 헝다그룹은 이제 부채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약간 뭐 소위 이제 좀 나쁜 친구가 나쁜 일을 당한 거니까 뭐 그냥 그렇다 칠 수가 있는데, 이번에 이제 컨트리 가든 비구이 위안 같은 경우에는 매출 기준으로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제 일 위였고, 어, 부채 비율도 굉장히 좀 건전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괜찮은 업, 친구였는데도, 어, 이게 이제 그 굉장히 이제, 이제 홍콩 시장에서 이제 빠질 정도로 좀 나빠졌다는 얘기니까 상당히 이제 우량한 업체들까지도 중국 부동산 시장의 어떤 위험들이 어, 이전 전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상당히 적으로 이제 컨트리 가든이 안 좋다라는 얘기는 그러면 남아있는 업체들 중에 괜찮은 업체들은 아무도 없겠네?
네. 음. 음.
라는 생각들을 좀 해볼 수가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만큼 중국 정부의 어떤 그 부동산 시장에 대한 어떤 통제력에 있어서 굉장히 이제 신뢰를 많이 잃는 어, 그런 계기가 좀 되었지 않았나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단순하게 생각하면 중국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것들을 잘 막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최악의 상황으로 가기 전에 다 이렇게 단도리를 할 수 있지 않나? 단순하게 그냥 중국이라는 특성을 생각하면 그런 생각이 드는데 여기까지 왔다는 건 이건 그냥 그러면 내버려 둔 건가? 일각에서는 뭐 그런 얘기까지도 있긴 있습니다. 어떻게 봐야 됩니까? 중국 정부가 어, 어떤 부동산 업체들을 통제하는 걸 잃어버렸다? 이거는 어떤 상황으로 봐야 될까요, 상무님?
그러니까 그만큼 중국 정부의 어떤 정책에 대한 신뢰가 많이 흔들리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음.
그러니까 컨트리 가든 같은 업체들은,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기사 같은 것도 이렇게 쭉 찾아보니까 컨트리 가든 비구이 위안 같은 경우에는 작년 같은 경우에 중국 정부가 갖고 있는 그 비공식적인 리스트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괜찮은 업체들, 살아남을 수 있는 업체들 중에 굉장히 중요한 한 기업으로 이름을 올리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기업이 당했다라는 거는 중국 정부의 정책이 잘 안 먹힌다라는 거죠.
음. 음. 정책도 안 먹히고 예측도 좀 많이 빗나가는 측면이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잘 못하고 있는 거네요.
네.
음.
부동산 시장의 어떤 안 좋은 것들이 이제는 비우량 업체들뿐만 아니라 우량 업체들까지도 전이되고 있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중국 부동산 시장에 대한 어떤 걱정들이 뭐 굉장히 지금 어, 커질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판 리만이라든지 이러한 좀, 어, 그 소위 말해서 정말 공포스러운 이야기까지로 어, 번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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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구이위안 얘기가 이제 불거지고 나서 생각이 난 게 이제 헝다였고 그 다음이 또 완다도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연쇄적으로 굉장히 위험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어차피 앞선 회사들도 좀 해결이 된 거 아닌가?
네.
그럼 이것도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던 차에 헝다의 또 파산 신청, 보호 신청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게 지난 게 아니구나, 끝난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또 확 들면서 위기감이 좀 짙어집니다.
네.
헝다의 파산 신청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시고 이게 진행 상황은 어떻게 이제 되는 겁니까?
아, 네. 일단 진행 상황은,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에 헝다가 그 디폴트 채무 불이행을 냈는데, 그 채무 불이행을 한 채권이 이제 달러 표시 채권이었습니다.
네. 네. 네.
이제 그거를 한 일 년 반 동안이나 이제 어떻게 하면은 그 채, 채권자들한테 부채를 갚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논의를 하다가 이제 작년, 아, 올해 삼월에 사실은 이제 그, 어, 헝다그룹이 이제 그 안을 냈거든요.
음.
그 안을 냈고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이게 불충분한 거예요.
네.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채권자들이 이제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 그 자산들을 어, 이제 압류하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헝다그룹이 결국은 이게 달러 표시 채권이다 보니 뉴욕에 있는 법원에 파산 보호 신청을 어, 낸 걸로 좀 보여집니다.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해결이 된 게 아닌 상태에서 이게 이제 문제가 이제 질질질질 끌고 있다가 결국은 이게 이제 뭐 거의 이제 막판으로 몰렸다, 이렇게 봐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다음 달 십 일 날 이제 뉴욕 법원에서 이게 이제 최종 그 자산에 대해서 어떻게 그 상각을 하고 어떻게 채권자들이 나누어질 건지에 대한 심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아마도 이 문제는 어, 그러니까 새로운 문제가 생긴 건 아니고요.
음.
그러니까 이 년 전에 있었던 헝다그룹의 사태가 해결되는 과정이 질질 끌어오다가 결국은 이제는 파산 쪽으로, 그다음에 파산 보호 쪽으로 이렇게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제 그만큼 중국의 어떤 부동산발 충격이 해결이 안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특히 이제 헝다그룹 같은 경우에는 어, 나름대로 이제 자구책을 마련한 게 갖고 있는 자산들을 판다든지 부채 조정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자구책을 마련을 한다고 해서 이렇게 보여졌는데 충분치 못했던 겁니다.
음. 음.
왜냐하면 그 사이에 어, 그 이 업체 헝다그룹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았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돈을 벌 수 있는 룸은 없, 여지는 없는 상황에서 이게 계속 부채를 규모가 이제 여전히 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헝다그룹이 이제 손을 드는 게 이번에 좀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근데 중국판 리만 사태라고 보기에는 그러니까 그만큼의 어떤 중, 중국이 안 좋은 상황인 건 맞습니다만은 몇 가지 측면에서 좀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현재 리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의 부동산 시장이 흔들리긴 했는데 이, 이 리만이나 미국의 이제 서브프라임과 관련되어 있는 채권이나 파생 상품을 글로벌한 많은 투자자들이 이제 투자를 좀 하고, 하고 있었다라는 건데, 사실 이제 헝다그룹 그리고 이제 앞서 얘기했었던 컨트리 가든 같은 경우에는 일부 투자자들만 투자를 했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글로벌한, 어, 어떤 그 위기라기보다는 중국 내에 중국의 어떤 위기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만큼 이게 글로벌하게 퍼진다, 특히 이제 금융에 있어서의 어떤 연결고리로 인해서 퍼질 위험은 좀 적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예를 들어서 그 중국의 전체 은행에서 이 중국의 부동산 개발 업체들이 차지하고 있는 소위 말하는 익스포저가 한 전체 은행 자산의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네.
그러니까 충격은 있지만 아주 치명적이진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정도면 부동산 개발 업체들이 좀 흔들려도 중국의 은행들이 물론 굉장히 큰 손실을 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리만처럼 파산할 정도로의 모습은 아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이거는 중국발 충격은 맞지만 전 세계 경제 위기로 확산된다라고 보기에는 어, 그 정도의 이제 어떤 연결고리는, 그러니까 규모는 엄청나게 크지만 이 그, 그 정도의 어떤 연결고리가 있지는 않다라고 좀 보여져서 분명히 중국판 리만 사태로 번질 수 있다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는 거는 충분히 이해가 하지만 이게 정말 현실화될 거라고는 보여지진 않고 오히려 이제 중국 내에 어, 중국 내에서 이런 충격들을 다 흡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중국의 부동산 시장 또 중국의 가계 자산의 한 칠십 퍼센트가 이제 그 중국 부동산이기 때문에 이제 중국의 소비, 특히 이제 중산층들의 어떤 정부에 대한 신뢰, 이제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흔들리지 않을까 싶고요.
음. 음. 네. 음. 음. 부동산, 네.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네네.
이게 특히 이제 컨트리 가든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제 그 디폴트로 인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영업이 좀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 십사만 가구가 집을 샀는데 그 집을 지금, 어, 그 집에 새로 산 집에 못 들어가게 된 거예요.
네. 음.
그리고 이 사람들이 지금 그 곳곳에서 시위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실 중국판 리만 사태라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 가장 최악의 상황은 중국의 사회 질서가 흔들릴 수 있다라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그 천안문 사태에 대한 어떤 트라우마가 굉장히 좀 강력한데 작년에도 이제 이자 내는 문제 때문에 뭐 일부 지역들에서 시위가 있었잖아요. 이 헝다그룹 사태, 그 다음에 컨트리 가든 사태, 이게, 어, 여기서 그치지 않고 계속 다른 업체들까지 퍼지게 되면은 중국의 이 선 도시, 삼 선 도시에서 막 시위가 나타날 수가 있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중국의 사회적인 안전, 안정이라는 근간 자체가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중국판 리만 사태라기보다는 중국 내에서의 이제 뭐 사회의 불안 요인으로 좀 작용할 가능성이 좀 크지 않나, 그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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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판 리먼 사태라고 많이들 이제 표현을 하는데 그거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다라는 말씀이시고요.
네.
물론 어느 정도의 충격을 피할 수는 없겠지만 여러 가지 뭐 exposure 수준이라든가 이런 걸 볼 때는 음, 뭐 아주 아주 치명적인 해결을 못할 만큼 그런, 그 정도의 수준은 아니지만 조금 더 내재돼 있는 문제는 사회 불안을 야기할 수 있다라는 쪽으로 더 주목해서 보고 계시는군요.
네네, 맞습니다.
천안문 사태 그리고 뭐 백제 시위도 얼마 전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트라우마가 있는 정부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을 좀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중국의 이제는 경제가 이렇게 안 좋다 보니까 수요 부분, 디플레이션에 뭐 이제 거의 확정적으로 진입했다라는 평가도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전반적으로 뭐 위안화까지도 지금 흔들리고 있는 와중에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당연히 이제 부동산 시장이 안 좋고 특히 이제 중국에서 부동산 시장이 차지하는 어떤 위치나 규모가 지디피의 한 삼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이건 뭐 중국 경기는 아마도 음, 경기 성장률에 대해서는 대부분 다 하향 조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올해 오 퍼센트 목표를 중국 정부가 제시를 했지만 아마 안 될 가능성이 높고 특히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떨어질 가능성들이 좀 있는 상황인데요.
음.
이러다 보니까 이제 디플레 얘기가 또 나오고 있고 디플레가 얘기가 나오니까 어, 주-, 중국이 이제 일본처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들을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근데 사실 다 맞는 얘기고요. 지금 이미 이제 그럴 조짐들이 좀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특히 중국 같은 경우에는 구십 년대 초반에 일본과 굉장히 많이 닮아 있습니다.
음.
일단 부채가 많다라는 것과 가장 크게 닮아 있고, 두 번째는 이제 고령화라는 것도 굉장히 많이 닮아 있고요. 그래서 그리고 그 미국과의 어떤 갈등도 사실 이제 구십 년대 초반에 일본과도 이제 많이 맞물려 있는 거죠. 뭐 예를 들면 팔십칠 년에 이제 플라자 합의가 있었는데, 공교롭게도 플라자 합의 이후 오 년이 안 돼서 어떻게 보면 일본 경제가 이제 버블이 붕괴가 됐지 않습니까? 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 그, 어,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관세 전쟁, 그게 딱 시작된 지가 지금, 지금 딱 오 년째거든요. <laughs> 공교롭게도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봤을 때 지금의 중국은 구십 년대 초반의 일본과 굉장히 많이 닮아 있고, 그 이후로 일본이 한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면서 소위 말하는 대차대조표 불황, 장기 불황에 갔기 때문에 뭐 중국의 어떤 디플레에 대한 상황에 대해서도 저희가 아, 이거는 뭐 그냥 금방 끝날 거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아무래도 중국이 이렇게 내수가 안 좋으면 수출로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 수출로라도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위안화를 조금 놔둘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약세가 되는 걸 그냥 놔둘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분간 중국 위안화의 약세도 어느 정도는 좀 불가피하지 않느냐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모든 게 안 좋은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중국의 디플레가 반드시 모든 국가들한테 다 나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지금 대부분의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도 인플레가 굉장히 높은 문제가 있는데요.
그렇죠.
중국이 이렇게 위안화를 약세로 해가지고 싼 중국 물건들을 막 이렇게 퍼뜨리게 되면은 선진국의 물가 중에 특히 주로 중국의 물가를 수입을 하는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일부 공산품의 물가는 조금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중국의 디플레 또는 중국의 수요 부진이 지금 상황에서 물론 장기적으로야 중국의 큰 수요가 둔화가 되는 것이 악재이긴 합니다만은 적어도 올해 하반기, 그다음에 내년 상반기까지를 봤을 때 어, 인플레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게 반드시 저주는 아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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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수입 측면에선 그렇지만 이 수출 같은 경우는 수요 자체가 좀 둔화되는 우려가 전반적으로 있기 때문에 좀 악영향을 미칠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분명히 있는 거죠. 예, 분명히 있는데 보면 그 예를 들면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decoupling이다라는 얘기들도 하고 있고 de-risking이라는 표현을 하면서 중국과의 어떤 공급망을 단절을 하려고 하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사람들이 쓰는 많은 물건들은 여전히 Made in China라는 거죠. 그러니까 Made in China 없이 완전히 decoupling, de-risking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 이 물건들이 이제 자꾸 자꾸 싸지면은 사실 어, 그 미국에서의 어떤 물가 목표를 물가 목표를 이제 잡아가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조금 더 편안한 상태가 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음. 음. 음.
대신에 유럽 같은 나라들, 유럽의 국가들, 특히 유럽에서 어, 수출을 많이 하는 독일과 같은 나라들은 중국 수요가 주급으로 인해서 자신들의 수출이 잘 안 되니까 이제 거기서는 사실은 이제 조금 더 마이너스 효과가 좀 큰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중국의 디플레라는 거는 중국의 물건을 많이 수입하는 미국에는 어, 그래도 그 인플레를 어느 정도 통제하는 데 있어서의 도움이 되는 측면들이 분명히 있는 반면에 중국의 물건을 많이 파는 나라들, 특히 이제 저희 같은 나라들, 그 다음에 뭐 독일 같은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디플레가 되, 어, 임-, 중국의 디플레가 수, 수입이 되면서 어느 정도 물가가 떨어진 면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우리의 수-, 수출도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사실 뭐 예를 들면 저희 한국 같은 경우에 지금 대중 수출이 되게 안 좋은 상태인데요.
그렇죠. 음. 음.
요게 조금 더 연장되거나 그 회복되는 시점이 지연될 수 있는 가능성들은 있고, 특히 이런 것들이 이제 반도체라든가 뭐 석유화학이라든가 중국에 많이 파는 이런 품목들에 있어서는 여전히 저희가 좀 더 조심스럽게 봐야 되는 측면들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음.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무엇보다 우리한테는 제일 중요한데 이제 그 부분을 좀 얘기를 해보면 수출 얘기해 주셨고 많이 우리가 대중 수출 비중을 줄인다고 줄였는데도 여전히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서 그쪽에 타격도 불가피할 것 같고 정부도 굉장히 부동산발 충격, 어, 예의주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 경제에 미칠 영향은 어떻게 보십니까? 환율도 좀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아무래도 중국이 안 좋으면 당연히 이제 특히 아시아 쪽에 그 교역들이 많은 나라들은 피해가 있을 수밖에 없는, 어, 상황이고요.
네. 음.
특히 이제 한국이나 대만이나, 어, 일본은 조금 거리가 있긴 합니다만은, 그리고 동남아 비슷하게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음.
그래서 뭐 결국은 중국이 안 좋을 때 중국이 감기에 걸리면 저희는 이제 독감이 <laughs> 걸린다라는 얘기가 뭐 사실 틀린 얘기가 아닌 걸로 좀 보여져서 당장 저희 이제 국내 경제나 어, 측면에서는 사실 좀 안 좋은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조금 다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중국이 또 안 좋기 때문에 이 주변 국가들과의 관계를 너무 나쁘게는 안 하려고 하거든요.
아.
그게 바로 최근에 한국과 중국에 대해서 단체 관광객을 또 풀 수, 풀 수밖에 없었던 게 저는 이제 요런 데 대해서 영향이 좀 있었지 않았나라고 좀 보여집니다.
음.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런 것들이 이제 중국의 어떤 전체적인 수요 둔화를 백 퍼센트 상쇄를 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일부 산업들에 대해서는 그래도 그렇게 좀 풀어줌으로써 뭔가 어, 서로 간의 어떤 그 부정적 영향을 상쇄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좀 있기 때문에 국내 저희 경제에는 전체적으로 국내 반도체를 비롯한 대중 수출이 지연이 되면서 내년도에 대한 전망이 조금 어두워진다라는 어, 그런 부정적 영향이 어쨌든 가장 큰 것 같고요.
음. 음.
그렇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동아시아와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관계들에 대해서 조금은 완화적인 어, 조금 풀어주는, 특히 이제 내수 소비 쪽에서는 이제 관광객들을 푼다든가 하는 뭐 이런 한한령 같은 것들을 좀 풀어준다든가 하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일부 약간 내수 소비 쪽에서는 조금 풀어줄 수 있는 가능성들이 좀 있지 않나라고 좀 보여지고요. 환율 측면에서는 당연히 위안화가 약세인 상황이고 중국 수요가 안 좋은 상황에서는 저희 원화도 뭐 당연히 이제 좀 절하 압력에서 자유롭지 못할 것 같은데요.
네.
어, 네, 뭐 그런 상황, 어, 그런 상황인데 그렇다고 해서 작년처럼 저희 원달러 환율 천사백 원까지 가는 그런 상황은 아닐 걸로 좀 보여지고 천삼백 원 한 중반대, 왜냐하면 최근 들어서 어쨌든 무역 적자 규모가 좀 줄어들고 있고 뭐 최근 들어서 다시 유가가 조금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작년보다는 그 수, 수, 수출 물가가 덜 떨어지고 수입 물가가 조금 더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무역 수지 측면에서는 조금씩 조금씩 적자 규모를 더 줄어들, 줄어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한 천삼백 원 한 중반대 이상에서 더 높아지기는, 어, 좀 어려울 거다라고 좀 보여져서, 보여집니다.
아. 음. 아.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저희는 천이백 원 후반대에서 천삼백 원 초중반대에서 원달러 환율이 움직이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딱 지금 수준, 달러원의 지금 수준에서 그렇게 큰 상방의 압력보다는 네, 더 약세 흐름보다는 요 정도 수준에서 네, 움직일 것 같다라는 예측까지 들어봤습니다.
네. 네. 예.
유진투자증권 리서치센터의 허재환 상무 함께했습니다. 상무님 고맙습니다.